하늘문이 열리고 우리 위에 우리 한 번 더 하늘문이 열리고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 이 지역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은 참으로 풍요로운 땅이고 좋은 땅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은혜의 빗줄기가 이곳 가운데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곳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씨앗들이 더욱더 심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아무리 적과 뿌리는 땅으로 좋은 땅이다 할지라도 정말로 이곳에 복음이 없다면 이 땅은 메마른 땅이 되오니 하나님, 이 지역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지역을 축복하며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이 땅은 참으로 하나님 좋은 땅입니다. 주님, 하나님, 이곳 가운데 하나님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찾지를 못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찾는 땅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빗줄기 세워지는 땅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모든 이 땅에서 주님 모든 외로운 것들을 주여 이 시간을 통하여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성령을 향하여 주님께 주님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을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주의 손을
아버지여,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는 우리 주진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말 우상이 가득했고 미신이 가득했고 귀신의 역사와 또 거짓된 제사들이 많았던 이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주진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하나님은 이루어가고 계시는 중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또 각자의 신앙들이 모여져서 우리 주진교회가 이곳 가운데 든든히 세워졌사오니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교회들이 무너져가고 있고 줄어들어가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 우리 주님교회를 귀하게 사용하셔서 이 지역을 복음화하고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한 동역자들로 불러 모아 주셨사오니 우리 함께 연합하여 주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라고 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시오. 필요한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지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주여 말씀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주여 이 교회의 주인 하나님이십니다. 주여 하나님의 교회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진교회가 들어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진교회를 세우신 한 영혼들을 구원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동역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충성된 일꾼들이 세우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에 속상한 일꾼들을 이 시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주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말씀에 뜨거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시대에 아버지 주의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아름다운 공동체, 기쁨 넘치 살아가는 교회, 주님의 능력으로 옮겨 주시옵소서.
주시고 주여 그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시고 주여 이 땅에 하게 하시고 주여 이 땅에 구원의 빛이 비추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주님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보살피고 우리가 사랑하는 언제나 주님
주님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실로 올리면서 하나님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도시에 주님의 복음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으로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복음 가지고 하나님 한 손에는 아버지 하나님 복음 가지고 한 손에는 사랑을 가지고 온 민족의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또 청년들을 섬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 좀 손을 잡고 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모습은 다르고 살아가는 모습도 다르고 어찌 보면 복음 아니면은 절대 연합할 수 없는, 하나 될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한 공동체로 불러주신 이유는 반드시 이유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나를 통하여 옆에 있는 사람을 섬기게 하고 사랑하게 하고 이해하게 하고 배려하게 하고 또 그를 통하여 내가 달라지고 내가 변화되어지고 내가 세워지는 일을 우리 주님께서 감당하시기 위해 우리를 한 공동체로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옆에 계신 분들을 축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더 사랑하겠습니다. 내가 더 섬기겠습니다. 내가 더 헌신하고 내가 더 수고하고 내가 더 양보하고 내가 더 희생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세상이 보기에도 정말로 아름다운 공동체, 사랑과 섬김이 있는 교회, 회복이 있는 교회, 하나님 그런 교회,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일 가운데 내가 더 앞장서겠습니다.
아멘. 아멘.
내가 더 옆에 있는 지체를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섬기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절대 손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한 가족, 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특별히 옆에 계신 분의 어려움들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함께 중보하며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우리를 복음으로 하나님
중에 함께 구하시사 아버지 성령을 사랑하게 하여 도와주시고 더 축복하게 도와주시고 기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의 함께 승리하실 때 사랑하게 서로 하게 해주시고 연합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옵소서.
아버지, 서로의 마음에 믿음 가득하도록 도와주시고 서로의 마음 가운데 소망이 가득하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서로의 마음 가운데 사랑이 가득하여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한 사람도 흩어지지 아니하고 손을 잡고 아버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시간을 하나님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너지지 않는 반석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사랑을 바라볼 수 있는 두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동정을 선포할 수 있는 입과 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과 헌신과 주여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여 사랑으로 날마다 주여 생명이 살아나게 하시고 주여 따라 기도하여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먼저 넘어지게 도와주시고 제가 먼저 엎드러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헌신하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 희생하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 먼저 앞서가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 나를 향한 마음의 소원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소원보다 더 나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응답의 영으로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와 가실 것을 믿습니다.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 아버지 하나님 선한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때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기도 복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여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영혼이 잘되고 몸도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목숨이 날개치고 올라간다 그분의 이름으로 주여 비상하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 주시옵소서.
시간 마지막으로 우리 이대형 담임 목사님과 우리 다음 세대 함께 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고 붙들어 주셨기에 귀한 사명을 감당해 오셨습니다. 하나님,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정말로 귀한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육체의 건강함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육체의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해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치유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육체의 피곤함과 육체의 어려움이 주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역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못한 일이 없도록 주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어린아이들이 우리 주진교회의 미래이며 이 지역을 책임지고 이 나라를 책임질 주의 귀한 용사들이 오니 하나님 지금부터 하나님 용사들로 키워주시옵소서. 세상과는 다른 판단과 다른 결정과 다른 지혜와 다른 지식을 가지고 이 세상을 리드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절대 신앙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교회를 떠나는 일이 없도록 신앙을 지켜주시옵소서. 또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일꾼들이 되어서 많은 이들을 주께로 인도해내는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들을 통하여 우리 주진교회와 이 지역이 복음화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이 시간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로 나아갑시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택하여 세우신 이대형 담임 목사님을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다시 한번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까지 때까지 주여 건강함으로 주님께 기도하시고 말씀을 전하시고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강하신 팔로 감아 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생명 살려 쌓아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육체를 지켜 주십시오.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고쳐 주시옵소서.
쇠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건강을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 제거하여 주시고 하나님 시험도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지지 않는 반석이 되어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 아버지께서 맡기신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세워주시고 함께 이끌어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로 부르셔서 사랑하는 자로 잘 마칠 수 있도록 아버지 남은 기간도 남은 시간도 남은 사역도 남은 말씀도 남은 헌신도 아버지 남은 섬김도 잘 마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의 아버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깊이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넓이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 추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아버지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나오게 하여 주십시오. 맑은 정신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더 강인한 육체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더 깊은 말씀의 이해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더 깊은 말씀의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아버지께서 부르셨으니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위의 것으로 채워주시고 위의 것으로 더 씌워주시고 위의 것으로만 그 마음 안에 그 영육간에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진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아버지 얼마나 아름다운 영혼들입니까? 아버지께서 허락하셔서 이 세상에 나온 영혼들입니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셔서 이 주진교회에 모여서 함께 웃으며 뛰어노는 아이들입니다. 아버지 축복하여 주십시오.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머지않은 날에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은혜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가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의 헌신을 통하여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헌신하였던, 또 기도로 살아왔던 누군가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 주진교회가 이곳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은혜들이 멈춰지지 아니하도록, 이 부흥이 중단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불러 모아 주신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르고 골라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불러 모아 주셨고 주진교회 한 공동체가 한 가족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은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불러 모아주신 주의 뜻대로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혹여나 그것이 희생이라 할지라도 고생이라 할지라도 고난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함으로 온전한 순종으로 온전한 섬김으로 온전한 사랑과 나눔으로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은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나 하나님 포기하지 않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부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어린 아이에서부터 우리 늙은이까지 하나님 한 사람도 외면되지 아니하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귀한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함께하신 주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고 모두가 강건한 가운데 맡겨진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